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를 더 특별하게 하루띵언의 하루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긍정적 사고와 성공적인 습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는 이를 바탕으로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실용적인 조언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전 이야기를 보지 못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에 영상을 클릭하셔서 먼저 시청하고 오셔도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루띵언. 행복 전문가 마이클 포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외부 상황이 아니라 내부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간단한 습관과 실천 가능한 조언으로 더 행복한 삶을 만들어 보세요. 섹션 삼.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방법. 첫째, 주변 환경에 감사하며 살아가세요. 일상에서 당연시 여기는 것들에 감사함을 느끼면서 긍정적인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행복한 삶의 첫걸음입니다. 둘째, 자주 웃음을 유지하고 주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세요. 웃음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감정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주변에 긍정을 전하면 주변 환경도 긍정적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셋째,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되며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핵심입니다. 행복한 삶은 여러분의 마음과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간단한 변화부터 시작하여 긍정적인 습관을 만들어 나가세요. 오늘부터 행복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자기계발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댓글로 행복을 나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